오, 안녕.
꽃비예요.
꽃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비 누나입니다. <laughs> 꽃비는 이제 겨울에 강릉시 보호소에서 이제 파보가 유행했다 그래가지고 대표님께서 2개월짜리 애기 강아지였던 이제 꽃비와 담비 자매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파보가 나중에 걸린 거를 이제 알고 꽃비 먼저, 언니 먼저 치료를 했는데 그 나중에 이제 담비 동생도 걸렸는데 담비는 안타깝게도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 언니 꽃비는 다행히 이제 파보를 이겨내고 다시 브링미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비는 한 6개월, 7개월 된 애기 강아지여서 아직 배울 게 많고 브링미홈에서 언니 이제 오빠들과 잘 적응하고 있고 오늘 첫 브링미홈 단체 산책을 나왔습니다. 꽃비의 매력을 많은 사람들이 알려서 많은 분들이 꽃비를 이제 입양을 또 해가셨으면, 꽃비를 또 사랑스럽게 외동으로서 잘 키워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꽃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예뻐요.
네.
아, 너무
꽃비야, 안녕.
야외 산책이라 아직 어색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직 잘 몰라서 이렇게 가끔 안고 또 살짝 산책했다가 다시 안아주고 해야 됩니다. 애기예요. 아직 6개월, 7개월밖에 안 됐어요. 꽃비 입양해주세요. 엄청 귀여워요.
오, 잘 먹는다. 어이구. 오, 난리 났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여기다 따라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서울우유 협찬 부탁드립니다. 이거.
다 먹었어. 주치님 혹시 간식 있어요?
야, 진짜 잘 먹는다.
예, 있어요, 있어요.
끝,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이제 끝.
와.
너무 그렇구나.
끝.
열심히 돌았어. 우리.
바이, 안녕.